드론을 활용해 은닉재산을 찾아낸 남양주시가 전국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지금까지 드론으로 16필지 180억 원의 공유재산을 발굴했습니다. 양재정기자입니다.
드론 영상을 활용한 남양주시의 은닉재산 발굴 기법이 전국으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공유재산 제도 발전 세미나에서 남양주시를 우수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남양주시는 전국에서 모인 지자체와 교육청, 유관기관 관계자 300여 명 앞에서 직접 드론을 시연하며 은닉재산 발굴 기법을 소개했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 그 공유재산 실태조사를 드론으로 한 데가 저희 시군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초청을 받아가지고 그날 그 공유재산 그 담당자들이 참여한 300명 정도 참석을 했는데요. 그날 시연을 가서 직접 하고,
남양주시는 처음으로 화도읍 가곡리의 아파트 진입도로를 드론으로 찾아냈습니다. 사업 시행자가 아파트 개발을 끝낸 뒤 시에 기부 채납해야 할 땅이었지만 11년 동안 방치된 공유재산입니다. 이렇게 방치된 공유재산을 찾아내는 데는 회계과 공무원들의 노력이 뒷받침됐습니다. 등기부 등본과 토지대장 등 지적공부를 일일이 확인해 드론으로 해당 토지를 촬영하고 그 영상을 지적도와 대조하는 방법으로 은닉재산을 찾아냈습니다. 지금까지 발굴한 재산만 16필지 180억 원에 이릅니다.
공공시설 부분 같은 경우는 워낙 땅이 넓다 보니까 저희가 한눈에 보기 어렵고, 근데 이제 드론을 이제 위에서 띄워서 보게 되면은 정확하게 그 면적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는 좀 쉽습니다. 16필지에 그 33,595해배를 찾았습니다. 시가로는 약 180억 원 정도 됩니다.
전국 최초로 드론을 활용한 남양주시의 은닉재산 발굴 기법이 인정을 받으면서 체계적인 관리 노하우를 배우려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양재정입니다.